배우 이혜영이 신동엽과의 소개팅을 폭로했다. 4일 유튜브 채널 짠한형 신동엽에는 이혜영 EP 17 폭로 기관차 나가신다. 이혜영 대 신동엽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영상에서 신동엽은 이혜영에게 어렸을 때는 사심이 있었지만 지금은 전우애다라고 말했다. 이혜영은 오늘 이걸 얘기할까 말까 했다. 신동엽과 과거 소개팅을 했다. 그때 완전 팬이었어서 잠도 못 잤다. 진짜 내 인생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소개팅이었다라고 했다. 이어 첫인상은 자기가 스타인 걸 아는 사람이었다. 재수 없었다. 멋있는 척을 했다. 첫 소개팅이라 다 기억한다고 했다. 신동엽은 일찍 연예계에 데뷔해서 소개팅이 잘 없었다. 그땐 나도 신인 때라 돈도 없고 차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했다. 소개팅 후 두 번 정도 더 만났다며 신동엽이 애프터 신청을 했다. 그런데 차가 없어서 내가 차로 데려다줬다. 잘 될 수가 없었다. 그 다음에 만났을 때 본성이 드러났다. 나는 천천히 가고 싶은데 신동엽은 몸이 달아 있었다. 운전하는데 자꾸 이상한 길을 가르쳐주더라라고 폭로했다. 신동엽이 당황하자 이혜영은 그 뒤로 또 만났는데 그때도 질척질척거렸다. 만지고 싶어하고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싶었다. 지금 생각해보면 한창 혈기왕성할 때다. 이 만남을 계속했다가는 결혼하거나 뭔가 일이 날 것 같았다. 난 일을 더 해야 했다. 정말 깨끗하게 만남을 정리했다. 중요한 건 그 다음이다. 프로그램에서 자꾸 만나는 거다. 방송국에서 MC 보고 있으면 재수없어라고 했다고 말했다. 이에 신동엽은 적극적인 만남을 시도했는데 내가 차였다. 사실 나도 마음이 좋겠냐. 뽀뽀도 안 했다. 짧지만 인생의 한 페이지였다고 했다. 이혜영은 다음 생에 한번 만나서 사귀자. 좀 천천히 다가왔으면 좋았지 않나. 난 순수했는데 질척거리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 못했다. 나를 너무 갖고 싶어 했나. 다음 생에도 당신은 개그맨이고 나도 연예인으로 재회하겠다고 했다. 또 이혜영은 과거가 파란만장하지 않나. 그 과거를 건너뛰려고 되게 많이 애를 써봤다. 돌싱포맨, 미우새, 아는 형님 등에서 내 얘기로 놀리니까 처음엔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. 그 인간들은 그만하라고 해서 안 할 인간들이 아니더라. 내가 전화까지 했었다. 그런데 어느 순간 한때 내 과거를 지우면 내 인생에 그만큼이 없어지는 느낌이더라. 그래서 받아들이기로 했다. 지금은 마음이 되게 편하다고 말했다. 그림도둑들에 출연했던 이혜영은 첫 녹화날 작가들이 내 주위를 엄호하더라. 아는 형님 대기실이 있었던 거다. 스튜디오는 대기실을 지나 복도 끝에 있었다. 그래서 내가 김영철, 김희철이 적힌 대기실 문을 발로 뻥 찼다. 나 여기 녹화하거든 이라고 했더니 이상민 형 봤어 라고 묻더라. 혹시 마주치면 내가 먼저 아는 척을 해줘야 할 것 같더라.
그래서 둘을 끌고 갔다. 가면서 나도 되게 많이 떨렸지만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았다. 그런데 없더라라고 이야기했다. 이혜영은 돌싱글즈 시즌 1 마지막 화를 남겨두고 폐암 종양이 발견됐다. 수술을 하고 시즌 2를 들어갔다. 몸 관리를 잘못했다. 그런데도 놓지 못하는 게 누군가는 그들의 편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서다. 2년 정도 됐는데 많이 괜찮아졌다. 마지막이 될 수도 있으니 당시 가장 크고 좋은 입원실을 했다. 알고 보니 정주영 회장님이 계셨던 곳을 했더라. 90평 정도 된다. 코로나라 아무도 못 찾아오는데 11일 동안 남편이랑 둘이 있었다. 병실 안에 월풀도 있었다고 말했다.